어, 왔어?
너 언제부터 와 있었어?
나 8시 반.
어, 왜?
나 이번에 장바구니 이건 하나도 안 돼가지고 다 잡아야 돼. 이거 보여?
아, 진짜? 난 다 이관인데.
와, 어떻게 했어?
난 다 비인기 과목만 넣었지. 넌 왜 다 이관이 안 됐냐?
나 뭐 모르고 꿀광만 넣어서. 보여? 장바구니 넘치는 거?
야, 아무리 그래도 수강신청부터 다 학점이 결정되는 건데.
아, 그니까 말이야.
다 네 업보다 업보.
됐고, 빨리 옆에서 기도나 해줘.
그래.
아, 누가 내 수강신청 올클하게 기도해줬으면 좋겠다. 제발. 헐, 30밖에 안 나왔네. 유현경, 넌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재현이는 뭐해?
재현이 짝수월수 헷갈려서 어제 자기 학번 아닐 때 했대.
아, 걔는 3학년인데 아직도 그걸 헷갈려 하냐?
그니까. 그래서 그냥 집에서 한다던데?
그래도 본인 학번 안 놓쳐서 다행이네.
아, 진짜 내가 왜 수강신청을.
어, 벌써 10분밖에 안 남았네? 너 이번에 뭐 줘봐야 돼?
내 시간표 볼래?
헐, 너 왜 전공밖에 없냐?
바보같이 1학년 때 교양 만들어서 이제 남은 건 전공밖에 없다.
확실히 고학년이다.
너 어떤데? 한번 보자. 야, 너 경제 맞아? 왜 응통밖에 없어?
나 엉통 걱정이잖아. 전기가 전공으로 안 들어와서 57학점 더 들어야 된대.
야, 너 이 정도면 경제 아니다. 어, 벌써 55분이야. 떨려.
떨려? 야, 몇 번을 했는데 아직도 떨리냐?
야, 수강신청은 언제나 새로운 거야. 아니, 근데 우리 학교는 몇 호가 정배임?
야, 내가 정확히 말해줄게. 57.5 클릭!
나 저번에 그렇게 했다고 수강신청 기간 아니라고 그래서 망했단 말이야.
어, 그래? 그럼 느리게 해봐.
아, 5분 남았네. 57.5초에 누르면 된다는 거지? 동균이 말 맞다나?
네이비즈 알림 끄고 페이지 새로 고침하고 순서 확인하고. 오케이, 키보드 잘 먹는다. 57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누가 소리 켰어?
야, 너 이걸 아직도 속냐? 나 새내기 때 하던 짓인데?
어? 아, 열받아. 놀리지 마, 유동균.
냐냐.
아, 빨리 옆에서 기도나 해줘.
자, 55, 57.
56.
어! 아!
아, 망했어. 앞에 대기 3,000명이야.
신청 기간이 아니라고?
야, 내가 말했지. 57.5가 정배라고.
1학기 신편입학생 수강신청 일정? 아니, 신입생이랑 편입생은 따로 신청하는 거였어?
글렀다, 넌.
야, 진짜 말도 안 돼. 나 건들지 마.
난 재현이한테 전화나 해봐야겠다. 어, 재현아, 어떻게 됐어?
야, 나 57초 너 말 믿고 했다. 긴장돼서 아무것도 못했잖아.
<laughs> 야, 여기저기 난리네.
나 그냥 주워야 될 듯. 아, 일단 끊어봐.
오케이, 오케이. 아, 정정이 찐이야.
하, 맞지. 일단 빨리 에타에 올라온 거나 봐야겠다.
그래, 너무 낙심하지 마.
맞아. 그래, 괜찮아.
닝닝닝닝.
아, 짜증나. 그래서 정정이 언제라고?